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일주일 만에 뵙죠? 제가 여기 아침에 되게 일찍 오거든요. 보통 어, 수업, 수업하기 한 1시간 이십 분 전쯤에 와요. 예, 주차장에 혼자 앉아 있다가요. 예, 혼자 앉아 있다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찍 왔는데도 지금 제가 막 왔다 갔다 했잖아요. 마이크를 놓고 와가지고, 예, 마이크 다시 달고 왔습니다. 아, 예. 정신이 어, 어, 정신 어디다 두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또 요즘에 제가 그거 말씀드렸나요? 저 윗집에 이제 그 전에 사시던 분이 이사를 가고 새로 이사를 왔는데 아기가 둘이에요. 허, 뛰는데 막, 아, 내가 이사 가야지 막 그러고서 이제 이사 갈 때, 어제도 이사 갈 때 알아보고요. 예. 하, 참 못 살겠습니다. 아주. 예. 정말 막 층간소음, 예. 공사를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예. 자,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도시개발법 했는데, 아, 그리고 제가 그 지난 시간에 수업을 계속 연장 수업을 해가지고 힘드셨죠? 예. 이제부터는 제가 그 지난 시간에 수업 이렇게 어, 중간에 안, 안, 안 끊었던 이유가 이렇게 끊으면 조금 이렇게 정말 흐름이 끊길 것 같아가지고 그냥 계속했는데, 어, 힘드시다 그래가지고, 예. 그 이제부터 이제 오십 분 하고 꼭 항상 십 분 쉬도록, 예, 그렇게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제가 본의 아니게 그렇게 저기 해서, 예, 죄송하고요. 어, 이제 그 우리 도시환경정비법 지금 하고 있는데 교재 새로 받으셨죠? 서브노트. 서브노트 새로 받으셨죠? 예. 그 지난번에 이 받으셨던 거 도시환경정비법 지난번에 먼저 받으신 거는 그냥 없애버리시고요. 이번에 새로 받으신 걸로 그 하세요. 요걸로. 지난번 거는 다 지워, 없애두셔, 없, 그러니까 먼저 받으신 거는 없애버리셔도 돼요. 그리고 지난주에 뭐 이십오 다시 이 뭐 이렇게 나간 프린트 있었죠? 그것도 없애버리세요. 그거 새로 다 넣어가지고 새로 만든 거예요. 법이, 도, 이 도정법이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어가지고 일일이 그거를 이제 거기서 뭐 이거 고쳐, 고치세요, 저거 고치세요 하기가 뭐 해가지고 아예 새로 만들었습니다. 새로 만들었으니까, 예, 그 기존에 받으셨던 거 도정법은 그냥 싹 도정법부터, 그러니까 이십사 페이지, 과거에 이십사 페이지부터 싹 버리시고요. 요걸로 이제 딱 다시 대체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예, 과거에 이십사 페이지부터 도정법 나갔는데 페이지 수는 똑같아요. 페이지 수는 똑같은데, 어, 이제 이게 보기에는 지금 똑같은 것 같은데 뒤쪽으로 가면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법이 이제 그 자주 바뀝니다. 자주 바뀌어가지고요. 앞으로 시험 보실 때도 이제 몇 번 더 바뀔 거예요. 몇 번 더 바뀌는데 그때마다 아무튼 이렇게 조금씩 다 바꾸거나 뭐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근데 그거는 제가 이제 준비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 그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도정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 출제 문제가 음, 사십 문제 가운데 이제 일곱 문제가 출제가 돼요. 일곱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어, 다섯 문제 이상은 다 맞히실 수 있어요. 다섯 문제 있다 그 정도 맞히실 수가 있고요. 건축법 같은 경우에도 일곱 문제 출제되는데 여기 서브노트만 보시면 여섯 개 이상은 맞히십니다. 여섯 개 이상은 맞히세요. 그러니까 뭐 이거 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그럼 이제 도정법하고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좀 리뷰 조금 하, 하면서 이제 조금 더 보죠. 자, <clears throat> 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거를 봤느냐면요. 어, 도시개발법을 먼저 봤어요. 지난 시간에 도시개발법을 먼저 보고요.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요거를 지금 살펴보고 있는 거죠. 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 우리가 줄여가지고 도정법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개발법을 먼저 살펴보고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요걸 살펴봤는데요. 요거 이제 차이점을 자꾸 물어보셔가지고 한 번만 더 얘기하고 그 다음에 어, 리뷰 한번 계속 하도록 하죠. 자, 도시개발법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예전에 이제 학습을 할 때는 도시개발법은 도시 안에 일정 지역을 개발하는 신도시개발법이다, 이렇게 공부를 했어요. 어떤 의미였냐면 이전, 이 과거에 이렇게 만들어진 도시가 있다는 거예요. 일정 부분에 이렇게 도시가 있습니다. 도시가 있었는데 이 도시가 생기면 이 도시에 이제 도심이 발달하겠죠. 도심, 도시 안쪽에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그러면 인구가 많아지고요. 일단 뭐 기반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갖춰지겠죠. 그래서 밀도가 높아져요. 그래서 이쪽에 일단 인구가 많아지고 밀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개발이 어느 정도 끝난다는 거예요. 개발이 어느 정도 끝나요. 아, 그리고 말이 빠르다 그래가지고 말도 좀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이게 우리가 공법이 내용이 되게 많아요. 내용이 많아가지고, 어, 제가 지금 집에서 자면서 이것저것 막 연구를 많이 하거든요. 도대체 말을 천천히 하면서 수업을 어떻게 빨리 끝낼 수 있을까? 막 이런 거 연구하는데요. 네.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결과는 그거예요. 제가 뭐 이렇게 수업을 하건 저렇게 하건, 제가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축법 같은 경우에는 일곱 개 나오는데 여섯 개 맞추십니다. 도정법은 아무리 못해도 다섯 개는 일곱 개 나오는데 다섯 개는 맞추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서브노트만 사실 외우시면 다섯 개는 맞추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래서 어, 인구가 있고 이제 도시가 이제 도심 중심으로 이제 발달을 하게 되죠. 인구가 많아지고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밀도가 이제 높아지다 보니까 이쪽 이제 도심 중심으로 이제 개발이 끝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시가 이쪽 도심 중심이 이제 포화 상태에 이르게 되죠. 포화 상태에 이르게 되니까 이 도시를 확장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도시를 확장할 필요가 있으니까, 자, 도시의 외곽 부분에 일정한 지역을 딱 잡고서 이 지역을 새로운 도시로 개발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도시개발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도시개발법을 공부할 때 신도시개발법 이렇게 공부하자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도시개발법의 다른 이름이 신도시개발법이에요. 신도시개발법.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걸 했었죠. 도시개발법의 지정 구역을 봤었는데 어, 자생도 국주 뭐 이런 걸 했었단 말이에요. 다 전설이죠. 기억은 안 나시겠지만. 자, 그래서 뭐 자연 녹지 지역이 있었고요.
그리고 생산 녹지 지역이 있었고, 자, 그리고 도시 지역 외의 지역이 있었어요. 그리고 국장이 지정하는 지역이 지금 어, 또 이게 도시개발법에, 도시개발법에 따른 하나의 그 지역이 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어, 주거, 상업, 공업지역의 면적 합계가, 면적 합계가 백분의 삼십 이하인 지역, 뭐 이래가지고 그냥 외우세요 막 이랬었잖아요. 외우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이거 내용도 모르면서 사실은 그때 자생도 국주가 아, 이게 도시개발법에 따라서 지역을 먼저 지정하고 계획을 세우는 지역이다. 뭐 이런 거. 원래는 계획 세우고 그다음에 구역 세우는 게 맞는데 여기서 우리 이거, 이거 공부할 때는 구역 세우고 계획 세웁니다. 이렇게도 했잖아요. 땅값 때문에 이렇게 구역 먼저 지정하고 계획 세운다 그랬잖아요. 그럼 요거 의미가 뭔지 하나 볼게요. 아까 여기가 이제 도시, 도시를 중심으로 도심이 일단 발달한다 그랬죠. 도심이 포화 상태에 이르니까 그 옆 주변에 새로운 도시를 개발할 필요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새로운 지역을 정해서 새롭게 도시를 개발합시다라고 하는 것이 신도시 개발이었고요. 그거에 필요한 법들이 이제 도시개발법이었죠. 자, 그렇다면 이쪽에 지금 도시가 발달했다면 여기도 지금 도시 아닌데 이 도시가 이쪽은 이제 발달이 상대적으로 덜, 여기가 발달했으니까 이쪽은 상대적으로 발달이 덜 했겠죠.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서울에서도 도시가 덜 발달된 지역, 저, 덜 발달된, 발달된 지역은 산지 중심이죠. 산지 중심. 그래서 이쪽엔 당연히 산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쪽에 이제 산지 중심이고 인구가 적은 지역이에요. 이쪽에는 이제 인구가 적은 지역인데 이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도시를 만들어서 이제 도시를 새로 지정합시다, 새로 만듭시다라고 하, 하는 지역이라면 이쪽은 산지가 많으니까 일단 자연 녹지에 해당이 되겠죠. 자연 녹지가 있는 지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연 녹지가 있는 지역, 산이 이렇게 산지가 있는 지역에 지역을 구역을 잡아서 새롭게 도시를 개발하자라고 하는 게 신도시 개발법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녹지는 자, 이 생산 녹지 마찬가지로 이것도 녹지고 이것도 녹지인데 생산이 이제 주로 이제 뭐 농업, 농업이 가능한 지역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런 것도 어차피 이쪽에 인구가 적어서 뭐 어떤 농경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한 지역이 이제 생산 녹지 지역이 됩니다. 그리고 도시 지역 외의 지역. 기존에 이렇게 도시 지역이 있었는데 도시를 벗어난 부분, 이 부분이겠죠, 이 부분. 자, 이 부분도 이제 도시로 만듭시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어떤 필요에 의해서, 정책 필요에 의해서 국장이 또 지정하는 지역이 있고요. 그리고 주거, 상업, 공업 지역의 면적 합계가 백분의 삼십 이하인 지역이라고 했는데, 요거는 자, 한마디로 말해서 범위가 되게, 되게 적은 거잖아요. 인구가 적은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인구가 적은 지역. 그래서 이쪽에는 인구가 적으니까 이제 이쪽에 인구가 없는 지역, 그리고 개발이 덜 된 지역, 산지 지역, 이런 쪽을 잡아서 새롭게 도시를 개발해서 인구를 이쪽으로 유입하게 하자라고 하는 게 도시개발법이에요. 그러면 어떤 특징이 있느냐? 이 도시개발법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전에 수용 방식, 환지 방식 이런 걸 했단 말이에요. 이쪽 지역을 싹 밀어버리는 거예요.
싹 밀어버리고 기반시설, 도로부터 싹 깔고 그 다음에 아파트 짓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대규모라는 특징이 있죠. 일단 대규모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대규모로 사업을 이제 진행하게 된다. 대규모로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 특징이 있죠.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도시개발법의 특징이에요. 그러면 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은 뭐냐? 자, 도시 및 주거환경